안녕하세요. 문법의 기초를 탄탄하게 핸디 영문법 핸디쌤입니다. 자, 이 시간은요, 조동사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 조동사란 뭐냐? 이 조자라는 것이 도울조란 뜻이거든요. 도울조. 그러니까는 동사를 도와준다는 것이 되겠죠. 그죠? 예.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종류부터 한번 봅시다. 우선 그 1번, 2번, 3번에 do동사, be동사, have동사는 같은 묶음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예. 자, 이런 것도 다 조동사인데요. Do는 어떨 때 쓰이냐면은, 일반 동사 아시죠? 일반 동사를 부정문으로 만들 때나 또 의문문으로 만들 때 쓰는 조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게 이 do동사다. 조동사죠. 그 다음에 be동사는 시제나 수동태를 나타내는데요. 시제는 즉 진행형을 가리키죠. 진행형. 예, 진행형이나 혹은 수동태를 나타내준다. 수동태. 그래서 여러분 알고 있듯이 be동사 플러스 ing, 이때 현재 분사죠. be동사 플러스 ing는 이제 진행 시제인데 이때 이 be가 조동사고요. 그 다음에 또 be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우리가 흔히 pp라 그러죠. 이게 수동태잖아요. 그때 이때 be가 역시 조동사로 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have 동사는요. have 동사는 언제 쓰이냐면은 완료 시제를 만들 때 쓰이죠. 완료 시제. 예, 완료 시제를 만들어서 우리가 그 뭐 have pp 그러잖아요. 예, 현재 완료형. 뭐 과거 완료형은 뭐 had pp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동사 중에 will하고 shall이 있습니다. Will하고 shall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요거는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 쓰이죠. 미래 시제. 네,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 쓰인다. 그래서 형태는 will이나 shall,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구체적으로 각각의 조동사를 공부하겠지만, 예, can, must, may 뭐 이런 그 기타의 조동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동사의 의미를 보충해 준다. 그죠? 그래서 조동사를 크게 이제 분류하신다면 do동사, be동사, have동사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미래를 나타내는 will, shall이 있고, 그 다음에 조동사의 의미, 동사의 의미를 보충 설명해주는 이런 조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조동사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요? 조동사의 특징은요, 자, 동사 원형을 동반한다고 되어 있는데, 즉 뭐냐면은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겁니다. 그 예문 보면 My daughters can play the piano. 내 딸들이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조동사 뒤에 반드시 원형이 쓰인다는 거죠. 원형이. 예.
사실 선생님 딸이 둘 있는데 둘 다 피아노를 다 연주할 수 있습니다. 예, 가끔씩 이렇게 연주할 때마다 선생님이 기분이 아주 좋아지죠. 자, 그런데 그 CF 이 참고를 한번 보면은 confer를 보면 The baby is sleeping. The book is written by him. I have finished homework. 선생님이 이걸 왜 써놨냐면요. 진행형이나 이제 수동태를 나타내는 be동사라든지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그 have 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 방금 전에 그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쓰인다 그랬는데 이렇게 지금 be동사, 아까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be동사, do동사, have 동사를 따로 놔둔 게 이런 동사들은 진행형을 만들 때 be동사 다음에 원형 쓰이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또 수동태를 바꿀 때 be동사 다음에 원형이 아니라 pp가 왔죠. 이거는 현재 분사고, 현재 분사. 네, 또 현재 완료형, 그 완료형을 만들 적에 have 동사, 조동사 have 다음에 pp가 왔습니다. 요거는 그 각각의, 즉 진행형은 be ing, 또 수동태는 be pp, 현재 완료형은 또 완료형은 have pp, 이런 고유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조동사, be동사, have나 또 이런 것들이 조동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안 온다는 거죠. 이거를 제한 나머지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고요? 원형 동사가 쓰인다는 겁니다. 그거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같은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왜 같은 형태라고 되냐면은 조동사는 이제 주어의 인칭과 수에 관계없이 언제나 같은 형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관계 없이 항상 같은 형태다 이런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I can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주어 I 때 can이죠. You can speak English. 당신은 영어를 말할 수 있다. 역시 이번엔 you인데 역시 똑같이 can이죠. He can speak English. 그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3인칭 단수이지만 역시 변함없이 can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인칭이나 수에 상관없이 항상 같은 형태다. 이게 이제 조동사의 특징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조동사의 그 형태 중에 보면은 조동사의 부정형은 이제 조동사 플러스 not을 붙인다 이 얘기죠. 조동사의 부정형, 조동사의 not을 붙인다. 자, 우리 비슷한 예문을 계속 들고 있는데 The baby is not sleeping. 자, the baby is sleeping. 아기가 자고 있다의 부정형은 이렇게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 이겁니다. I have not finished the homework yet. 나는 그 숙제를 아직 끝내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조동사 바로 뒤에 not을 붙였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they cannot play the piano. 그들은 피아노를 연주할 수 없다. 역시 조동사 can 뒤에 not을 붙여서 이렇게 조동사의 부정을 나타낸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요. 조동사의 부정형은 조동사 플러스 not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문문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의문문은 이렇게 조동사 다음에 주어, 물론 당연히 의문문이니까 마지막에 question mark가 붙겠죠. 자, 그래서 예문 한번 보면 is the baby sleeping? 또 비슷한 예문을 가지고 또 이제 의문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조동사 오고 그 다음에 주어 오고 이렇게 question mark. 아, 그 아기 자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have you finished the homework yet? 이거 무슨 말입니까? 너는 숙제를 이미 끝냈니? 그런 말이 되겠죠? 역시 조동사 다음에 주어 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question mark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can they play the piano? 그들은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습니까? 역시 조동사 다음에 주어가 오고 마지막에 question mark가 붙죠. 그런데 이 조동사가 쓰인 문장에 이제 부정의문문이 있습니다. 예? 조동사가 쓰인 문장 부정의문문, 요 세 개의 예문이 그런데 이럴 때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여기 써보면 조동사의 부정 축약형. 축약형이란 말은 이렇게 짧게 한 형태를 축약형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주어 이렇게 쭉 오고 이렇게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 그 조동사 플러스 주어가 아니라 조동사의 부정 축약형 플러스 주어 이런 형태죠. 우리 비슷한 예문 가지고 다시 보면 Isn't the baby sleeping? 뭐죠? 그 아이는 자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축약형 다음에 주어가 오고 question mark 오고 그 다음에 Haven't you finished the homework yet? 하면은 그 숙제를 당신 아직 끝내지 못했습니까? 역시 조동사의 축약형 다음에 주어 오고 마지막에 question mark 오고요. Can't they play the piano? Can't. 그죠? 예, 조동사의 축약형 다음에 주어 오고 question mark 오고. 이게 이제 조동사의 부정의 형태로 의문문을 만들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뭐 전반적으로 조동사의 종류와 기본적인 특징들에 공부했는데요. 예, 마치기 전에 좋은 거 하나 읽고 갑시다. 아, 자, 아유, 다행히 딱 앵글 안에 들어오네요. Nothing can stop the man with the right mental attitude from achieving his goal. Nothing on earth can help the man with the wrong mental attitude. 이 토마스 제퍼슨, 자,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Nothing은 그 어느 것도 can stop. Stop은 멈추게 하다죠. 자, nothing can stop the man 하면 그 어느 것도 사람을 멈추게 할 수 없다. 어떤 사람이냐면 with the right mental attitude. 그래서 mental이란 말은 이건 형용사로 정신적인 이런 뜻이고요. 예, mental은 attitude는 이거는 명사로 태도란 뜻이죠. 그래서 바른 정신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 우리가 이제 stop 목적어 from ing 이렇게 해요. 목적어가 뭐뭐 하는 걸 못하게 하다. achieve 자체는 성취하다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바른 정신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못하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죠? 예. 그러니까 바른 정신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자신의 목표를 반드시 다룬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 세미콜론 있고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Nothing on earth. 또 지구상에는 아무것도 can help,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The man with the wrong mental attitude. 자, 잘못된 정신 태도를 가진 사람을 지구상에는 그 어느 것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자, 전체 내용 다시 보면 Nothing can stop the man with the right mental attitude from achieving his goal. 그 어느 것도 바른 정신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멈추게 할 수는 없고 Nothing on earth, 지구상의 어느 것도 can help the man with the wrong mental attitude, 옳지 않은 그런 정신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핸디쌤이었습니다.